바로 그때
안 되는 사람 잠깐만 보세요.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이야.
신봤다. 신중을 기울여 섭외에 들어가는데
특이하세요. 혹시 코스프레 같은 거 하시는 분이세요?
아니요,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.
개성이 넘치긴 한데 저는 좀 과하거나
근데 저는 전혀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.
나한테 하루만 투자를 못 하겠어요? 다른 모습 내가 하루만 보여줄게. 하루만 정말. 아니 왜 하루만?
끈질기게 쫓아가는 윤범.
아니 알겠는데 하루만 투자한 건데 하루만 딱 하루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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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하루만 하루만.
장장 3시간 만에 결국 마스터 도윤범 첫 번째 출연자 섭외 성공. Style off by 우종완 대망의 첫 출연자를 소개합니다. 이름 황진수, 나이 29세, 직업 대학원생.
제 스타일링은 이제 고딕 펑크라고 하는.
이거는 고딕 펑크가 아니라 그렇죠.
만화 속에서 나오는 저도
이렇게 딱 보는 순간 있잖아요. 완전 비호감이에요. 드리운 것 같아요.
아, 저도 엄청 비호감 죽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알아요.
야심차게 돌아온 Style Off. 그러나 첫 회부터 총체적 난관. 자신의 스타일에 대한 고집을 전혀 꺾지 않는 위기남. 예상치 못한 상황에 난감하기만 한 스타일 군단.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?